안녕하세요. Doctor JINA'S Choice 이진아입니다. 이제 슬슬 날씨가 선선해지고 있어요. 이렇게 가을 겨울이 되면 가장 많이들 찾으시는 게 바로 스킨 부스터죠. 스킨 부스터 정말 종류도 여러 가지고 시술 방법도 여러 가지예요. 어떤 약물은 포텐자나 실펌과 같이 needle 알에프 장비를 이용해서 침투시키기도 하고요. 또 어떤 건 코레지 롤러와 같은 장비를 이용해 침투시키기도 하고, 또 어떤 제품은 직접 주사로 피부 속으로 약물을 주입하는 방식을 사용하고 있죠. 왜 이런 시술 방식의 차이가 있는 걸까요? 실은 엑소좀이나 엔씨티에프 주사 같은 스킨 부스터들은 허가 자체가 화장품으로 나 있어요. 때문에 주사 시술을 하는 건 국내에서는 불법입니다. 그래서 엑소좀, 뭐 엔씨티에프, 잘로프로 이런 제품들은 장비를 통해서 침투를 시키는 거고요. 그 외에 전문 의약품으로 허가가 난 주사 시술이 가능한 제품들을 직접 얼굴에다가 주사로 넣어주는 거죠. 이걸 의사들 사이에선 injectable, 즉 주사가 가능한 스킨 부스터라고 말하곤 하는데요. 이런 injectable 스킨 부스터의 양대 산맥을 꼽아보자면 스킨 부스터의 시조새와 같은 리쥬란과 최근 몇 년 사이에 급부상하고 있는 쥬베룩을 들 수 있어요. 스킨 부스터를 맞으러 가기 전 이 둘 중 과연 어떤 제품이 내 피부 상태에 맞을지 한 번쯤 체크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리쥬란. 리쥬란은 연어에서 추출한 폴리뉴클레오티드라는 재생물질 자체를 피부 속에 직접 주입하는 건데요. 이렇게 재생물질이 들어가게 되면 콜라겐과 엘라스틴을 재생시킬 뿐만 아니라 손상된 피부 조직을 재생시켜 줌으로써 주름 개선, 건조함 개선, 모공 축소, 홍조 개선, 아토피 증상 완화 등등 여러 피부 문제들을 해결해주게 됩니다. 리쥬란은 손상된 피부 장벽을 개선시켜주는 힘이 매우 강력해요. 일례로 얼마 전에 저희 병원의 환자분께서 피부 표면이 손상돼서 오신 거예요. 재생 테이프 같은 거를 여드름이 나서 되게 오랫동안 붙여두고 계시다가 뗐더니 그 부위 피부가 살짝 소실된 상태였는데 실은 여드름 치료를 받으시러 오신 어린 십 대 후반 환자분이셨어요. 이미 그렇게 피부가 손상된 상태로 지낸 지가 한 달이 넘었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때 제가 여드름도 여드름인데 이게 더 심각한 것 같다면서 가만히 놔두면 백 퍼센트 흉터로 남는다고 리쥬란을 맞는 걸 권해드렸어요. 그때 보호자분께서 리쥬란 너무 비싸다고 반신반의 하시면서 맞으셨는데 이 주 뒤에 그 환자분 다시 내원했을 때 보니까 그 흉터가 진짜 다 사라진 거예요. 어디에 있었는지도 분간이 안 될 만큼 진짜 아예 거의 안 보이게 사라졌거든요. 그때 환자분이 아, 이쪽에 있었다고 해서 만져보니까 대체나 피부 안쪽 조직은 아직 살짝 뭉쳐있긴 했는데 육안상으로는 상처가 정말 말끔하게 사라졌어요. 이렇게 재생을 도와주는 게 바로 리쥬란입니다. 대신 이런 리쥬란의 뛰어난 재생 효과가 양날의 검인 게, 평소에 피부 컨디션이 괜찮으신 분들께서 리쥬란이 그렇게 좋다는데 나도 그거 맞으면 막 피부에 광나고 엄청 좋아지겠지? 라고 맞으셨다가 아, 이거 아프기만 엄청 아프고 엠보도 한 오 일 가고 효과도 잘 모르겠네 라고 하실 수가 있어요. 특히나 얼굴 풀 페이스를 맞는데 이 씨씨만 맞아서는 더더욱 이런 반응이 나오기가 쉽습니다. 심지어 피부가 지성이고 피부도 두꺼운 편이다, 이런 케이스라면 리쥬란을 맞고 우와 좋다 하실 확률이 상대적으로 좀 많이 떨어지기는 해요. 개인적으로 리쥬란을 맞으실 거라면 이 씨씨씩 서너 번 맞느니 사 씨씨씩 두 번 맞고 끝내시는 게 효과적인 면에서 훨씬 더 만족스러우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씨씨로 풀 페이스를 다 맞기에는 양이 너무 적어요. 저는 리쥬란 맞을 때 리쥬란 아이까지 해서 막 오 씨씨도 맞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리쥬란을 맞을 거면 충분한 양을 맞으시라는 거. 그렇다면 쥬베룩은 어떨까요? 쥬베룩 스킨은 폴리머 성분이에요. 피디엘엘에이라는 폴리머 성분인데요. 우리 피부 진피층에 들어가서 적극적으로 콜라겐을 마구마구마구 만들어주는 애입니다. 리쥬란은 재생시켜주는 성분, 쥬베룩은 콜라겐을 생성시켜주는 성분이 메인인 거예요. 아예 다른 성분의 스킨 부스터인 거죠. 이 피디엘엘에이 성분 외에 쥬베룩은 그 자체에 히알루론산 또한 동결 건조돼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보습 효과도 함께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평소에 건조하긴 한데 건조하다 못해 얼굴이 막 가렵고 따가운 정도는 아니고 살짝 세수하고 나오면 기초 바르기 전에 좀 땡기는 정도다? 나는 모공이 고민이고 피부 탄력이 고민이다. 잔주름이 없어졌으면 좋겠다. 피부 결이 좋아졌으면 좋겠다. 이러신다면 쥬베룩을 선택하시는 게 맞습니다. 쥬베룩을 맞고 가장 많이들 말씀하시는 게 피부결이 좋아졌어요 하는 거예요. 표현을 빌리자면 피부가 부들부들해졌다고들 하시더라고요. 이 말씀은 진짜 십중팔구 하시는 것 같고요. 그리고 피부가 좀 하얘졌어요. 이 말도 되게 많이들 하시거든요. 콜라겐이 생성되면서 안색이 맑아지는 거죠. 이 두 가지 표현을 기본적으로 좀 많이 하시는 것 같고, 모공이 좀 줄어들었어요. 잔주름이 없어졌어요. 피부가 쫀쫀해졌어요 라고들 말씀하시는 게 바로 쥬베룩이에요. 대신 리쥬란과 같은 피부 장벽 재생 효과는 쥬베룩에서 기대하기 힘듭니다. 적당한 피부 보습과 피부결 개선, 잔주름, 모공 개선, 탄력 개선 이런 건 거지 가려운 피부의 증상을 경감시켜주기에는 역부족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간단히 쉽게 말하자면 내 피부 상태가 안 좋다, 가렵고 피부염 증상도 있다, 그러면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리쥬란. 그게 아니라 난 피부가 그래도 좀 정상 범주인 것 같긴 한데 여기서 좀 더 좋아지고 싶다, 살짝 보습력도 올라갔으면 좋겠다, 이런 경우라면 쥬베룩, 요 정도로 크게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실은 오늘 제가 쥬베룩과 리쥬란이 양대 산맥이라 이 두 개만 다루긴 했지만 뭐 최근에 릴리드, 바이리즌, 뭐 울트라콜, 레디어스처럼 injectable skin booster 시장이 되게 크게 확대되고 있으니까 좀 더 다양한 선택지가 여러분들에게 있거든요. 내 피부 상태를 잘 파악해서 병원에 알려주시면 본인 피부에 적합한 스킨 부스터를 추천해 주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오늘 내용도 여러분들 많이 도움 되셨기 바라면서 이상 Doctor Jina's Choice의 이진아였습니다.